뻥장군의 더롱다크 시작합니다.
자, 가자. 야, 오로라 떠갖고 갑자기 막 달려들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 이거 오로라 소리가 나는 것 같은데? 아이씨, 오로라 낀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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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밟았다. 야, 갈 때, 너 갈 길 가라. 미안하다, 형이 잘못했다. 오로라의 곰탱이랑 싸워본 적이 없는데? 야야야야야야야야, 오로라가 뜨고 있다. 가운데 초록줄이 떴다. 사운드는 오로라 사운드 확실하게 떴고요. 오로라 곰탱이는 이게 무스의 전설인가? 야, 아이, 차마 내가 용기가 안 난다. 진짜 오늘은 참자. 예, 지금 무스가, 이 오로라가 지금 뜨는 중이라, 예, 주변에서 늑대들이 어떻게 올지도 모르고. 너 운 좋다, 곰탱. 내 성격이 봉수가 체력만 많아서도 너 잡으러 들어가는데 지금은 발톱에 긁혀도 죽을 것 같다. 자, 피가 엄청 많이 빠졌네. 아, 이거 사슴도 좀 잡고 그래야 되는데 지금 오늘 밤에 먹을 게 부들개집밖에 없는데. 무섭다, 오로라. 야, 오로라가 지금, 예, 확실하게 뜨기 시작했습니다. 얼른 들어가자. 마이무다 아이가. 사운드가, 오로라 사운드가 확실하게 뜨고 있고, 예, 자동차도 이따 파밍해라. 예, 밖에 오래 있고 싶지가 않다 지금. 얼른 슛하자. 일단 지하실부터 먼저 뒤지고, 거기다가 고급 도구 그거랑 자작나무 단풍나무 다 내려놓고, 아, 그래도 선방했네. 큰일 날 뻔했네. 좀만 좀 깨작깨작 늦게 왔으면 오로라에 훅 갈 뻔. 자, 무거운 거 들고 오느라 고생 많이 했어. 원래 좋은 도구는 가져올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어떻게 그거를 들고 왔지. 스승양 아무것도 없고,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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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양말도 괜찮은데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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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Could end up being useful.
양말, 양말 좋아. 양말 만족스러워. 그거 다 그만 주고 끝이야. 애가, 애가 성깔이 좀 있는걸.
자자자자, 여기다가 이제 내려, 망치 여기 있네.
I need anything right about now.
좋아. 망치를 가지고 가야 되나? 일단 내리시고요. 그 다음에 자작 내리시고, 톡톡 내리시고, 토끼 가죽은 갖고 올라가고, 사슴 가죽은 여기다가, 아, 올라가, 위에다가 말리고, 망치 그냥 냅두고, 따, 따, 따. 어차피 해 떠서 지금 뭐 작업 못하니까. 저 뭐야, 옆에 소금 크래커야? 저기에도 뭐가 있었나? 자, 원하던 일단 망치는 원하던 아이템 중에 하나인데 저거 나왔으니까 됐다 치고, 자, 이쪽 작업 다 끝났지?
Excellent.
체력이 너무 힘들다. 어, 아, 좋은 도구 여기 또 있네. 아, 괜히 갖고 왔어. 아, 괜히 갖고 왔어. 이거 올라가, 이건 갖고 위에다 갖다 놔. 자, 들어가자, 봉수야. 바지를 한 장 주드셨으면 좋겠는데요. 쇠지레는 필요가 없잖아. 일단 집에다가 무거운 것도 좀 내려놓고, 지금 애가 너무 힘들어. 갈비뼈가 부러져갖고, 아, 상태가 진짜 메론꼬리. 저, 저기다 다니까. 음, 일단 저기 장에다가 물건 좀 때려 넣고 돌아다녀야겠어. 모자는, 어, 귀덕개다. 야, 야, 야. 템이 조금씩 들어오는걸? 자, 여기다 때려 넣어. 자, 첫 번째는 석탄 다 때려 넣고, 책도 넣어. 됐고, 약은 항생제 이거 다 넣어. 그리고 소독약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꼬매면 되고, 옷은 뺄 게 없고, 손댈 게 없고, 자, 여기도 뺄 게 없고, 도구 중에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거 빼고, 이것도 빼고, 이것도 숫돌도 하나만 있으면 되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다른 건 더 뺄 거 없고, 기타 등등에서 뺄 것은 뺄 거 없어. 예, 이건 다 만들 거고, 자, 여기다가 토끼 가죽이랑 이런 건 여기다가 필 바닥에다가 내려놓고, 사슴 가죽 내려놓고, 삼십육 킬로그램. 자, 일단 파밍하자.
Farming, farming. 뭐가 나와야 farming을 하지. Clear. 깨끗해. 자, 오늘 밤은 farming만 하고 늘어지게 자빠져 잠이나 자라. 애가 그냥 꼴랑꼴랑하네. 지금 상태가 아주 메롱하죠. 지금 체력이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되냐? 이십일 퍼센트. 체력 상태도 메롱하고. 자, 부엌 한번 빡시게 뒤져보고. 이거는 필요가 없는데 켄딱에 있는데. 자, 음식 깡통 하나 나왔고, 솥단지 하나 더 나왔고, 솥단지 있다 하고, 됐고 됐고.
Starting to weigh me down.
여긴 물 한 큐에 만들 수 있죠. 내, 내 솥도 있으니까 한꺼번에 육 리터씩 빡빡 빡빡 또 뽑아서 그냥 엄청나게 물 재워놓고 해야지. 그래도 신발도 만들기 잘했네. 신발이 안 나오네. 자, 여기만 뒤지면 일 층 끝인데 깨끗하구나. 눈 뜨고 못 봐주겠네. 아이템 더럽게 안 나오네. 바지가 나와야 돼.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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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나에게 바지를 주시오 선상님. 아, 진짜 템 없는데. 야, 여기 제일 목표가 바지였는데 신나게 사슴 잡아서 말려갖고 사슴 바지 만들어야 되냐 그럼?
I can always use more food.
음흠. 입맛이 몹시 씁쓸하군. 자, 아직 잠잘 타이밍이 조금 이르지 못했는데 새끈거리기는 계단 좀 올라왔다고. 애가 갈비뼈 부러지더니 너무 약한 모습 보이는데. 봉수야, 너 그런 애 아니잖아. 뭐 이렇게 힘들어해? 듣는다 거북하게. 제발 이 층에서 바지 하나만 뽑자. 바지. 바지요 선생님.
Feels like a lot of gear.
불이 왜 껌뻑거리지? 기름이 많을 텐데.
음, 여기 상자 없어. 바지, 바지, 바지. 봉수 바지. 우리 사랑스러운 고봉수에게 바지 한 장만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더럽게 안 주네. 야, 이거 이 농장에서도 파밍 상태가 메롱메롱한데? 다 만들어 입으라는 하늘에 계신가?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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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I think my stomach is eating itself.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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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지. 모자는 필요 없거든요, 지금. 아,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실패! 고봉수는 실패한 것이야. 그러면 여기 별관은 옷이 별로 안 나오고 시골 교차로까지 가서 뭐 주워야 되는 거네. 자, 이제 자자. 열 시간 자면 아침 되겠지. 에이, 힘들어하는 거 내가, 내가, 내가 숨이 갑다, 야. 그만 새끈거려라, 좀. 그냥 누가 보면 그냥. 자, 일단 사백오십 칼로리. 거기다가 이백오십 더하면 칠백. 그리고 한 개 더. 칠백에, 예, 이 정도면 뭐 충분해. 열 시간 때려 자고, 체력 회복을 좀 하시고, 몸무게 다이어트를 좀 하고, 싸돌아다녀야겠습니다. 여러분이 보시는 더롱다크는 지금 뻥장군 티비에서 침입자 모드로 진행되는 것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자, 이른 아침이 됐는데 나무가 얼마나 있지 얘가 지금? 나무 한번 보자. 나무가 별로 없는데 몸이 왜 이렇게 무거워? 체력은 예, 반 정도 다 뒤졌는데 그거 부신데 한 시간,
I could eat anything right now.
한 시간 팔 분? 좀 오래 걸리는데. 자, 이제 사슴 사냥하러 나가야지. 예. 여기서 놀 때가 아니야. 지금 내려놓고 갈 거는 일단 침낭 내려놓고, 깡통도 하나 필요 없고, 쏘 헝거리에도 참아.
Damn it. So hungry.
그 다음에 바느질 키트도 좀 쑤셔 넣고, 좀, 아, 꼬매기, 꼬맬 거 있구나, 아직. 잠깐, 잠시 정비를 취하도록 하지. 자, 일단 바지도 한번 꼬매고, 내복 한 장 있는 외로운 내복 꼬매주시고, 아, 이거 체력 엄청 빨리 빠지는데? 아, 계속 먹으면서 해야 돼? 아, 먹을 거 별로 없는데, 나.
네, 피가 이게 그 무스한테 받치고 갈비뼈 부러진 거 디버프 때문인지 잠을 자도 지금 체력이 잘 회복이 안 되고, 예, 그리고 피 깎여 나가는 게 라이프가 너무 많이 깎여 나가는데, 재봉하는데 왜 이렇게 피가 쫙 깎여? 됐고, 육십육에 오십사. 그래도 양말 하나 주신 거로 만족을 해야 되나? 다음 구십, 칠십사 이건 필요 없고, 칠십칠 됐고, 칠십구. 다른 거는 손볼 게 없네. 일단 옷 중에 필요 없는 거 넣고 나머지는 다 지금 착용 중. 아, 이거 한번 꾸며야겠다. 도구 중에는 바느질 키트를 이렇게 많이 필요 없고 한 개만 있으면 되고, 반, 이거 필요 없는데 일단 랜턴도 내려놔. 몸을 좀 가볍게 하고 다니자. 이건 얼마 안 되니까 이건 그냥 갖고 다니고 나머지는 오케이 콜. 좋아. 근데 삼십칠 킬로그램야. 무겁잖아. 일단 사슴 잡으면, 예, 고기 앉아가지고 도축하면서 나무 좀 떼버리면 몸무게는 가벼워지니까. 자, 사슴을 찾든지 곰을 찾든지 일단, 일단 늑대부터 한번 잡았으면 좋겠는데, 영하 이십삼 도. 자, 사슴도 좋고 늑대도 좋고 아무거나. 일단 주변 정리를 하러 나온 거니까 지금 뭐가 됐든 오늘 족족 다 봐서 조지겠습니다. 곰이다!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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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아, 곰사냥하기 날씨가 좀 추운데 녀석이 마침 또 와있네. 네, 행복한 계곡에서는 곰을 좀 잡아줘야 맛이지. 자, 여덟 발, 아홉 발의 화살이 있으니까, 화살이니까 저놈 꼬드겨 갖고 이리와. 저기서는 못 잡고, 예. 필드에서 one shot one kill로 죽일 자신은 내가 진짜 없고. 이리 와라. 행복한 계곡에서 고기 한번 구워보자꾸나. 자, 육구 화덕은 아주 훌륭한 화덕이기 때문에. 어, 봤어? 이리 와. 여기서 화살 쏘면 쟤 뛰어온다. 예, 쟤 눈치 겁나 빠릅니다. 저기에 혼 빨렸다가 늑대한테 걸리면 죽으니까 싹 잘 보고. 아, 온도, 아, 야,
Cold is making my head feel thick.
좀 서둘러 오면 안 되겠니? 좀 서둘러 와라. 야, 이씨, 사십, 이거 뭐야, 갑자기?
야, 이거 기다리다가 얼어 죽겠는데? 네, 생각지도 못한 블리자드가 갑자기 미친 듯이 물어제끼고 있습니다.
Damn. Freezing.
잡지 말까? 야, 이거 너무 추운데? 야, 이거 얼어 죽겠다. 안 되겠다. 포기. 사십칠 도. 미친 듯한 블리자드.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나. 우리 봉수에게 왜 이런 시련을 주는 것이냐. 곰 한번 잡아보겠다는데. 어디야 집이? 뛰어. 걸을 때가 아니다. 차 어디지 차? 야, 모질게 부네 모질게 불어. 왜 갑자기 이런디야? 갈비뼈 부러져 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I'll be hungry later.
사슴 잡아야 되는데 나 먹고 살 것도 없는데. 안에서 일단 나무나 좀 하면서 버티자. 그런 것 같습니다. 진짜 무스의 저주인가 봐. 야, 곰. 보통 이맘때쯤 돼가 곰 한 세 마리 잡을 정도는 잡을 시간이 되는데, 자, 일단 부엌 쪽을 정, 나무 다 정리하면서, 예, 시간을 보내자. 자, 모조리 빼주면서 먹어. 굶지는 말고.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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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든든하게 먹고 보자. 자, 체력이 낮아서 한번 체력을 좀 만땅으로 좀 확보를 하려고 하는 건데, 물은 별로 할 생각이 없고, 지금 일단 이것도 부셔. 자, 하룻밤 해가 다 저물어 가는데 물이나 끓일까? 자, 육구하더. 원, 투, 쓰리. 바람이 안 멈추는데? 물이 지금 몇 리터야? 육 리터? 물 겁내 많네. 캔 마셔라. 허브티도 좀 하고, 로즈잎도 만들고,
All this gear is slowing me down.
좀, 좀 할까? 음. 자, 지금 먹을 거는 대략 한 삼 일 정도? 네, 좀 굶으면서 버티면 삼 일 정도는 버티겠는데, 일단 지금 물이 적은 건 아니니까 물 일단 내려놓고, 내려놓기 삼 리터. 그 다음에 나무를 이 앞에, 나무까지는 여기다 놓고, 뒤쪽에 일단 사정없이 내리고, 자, 몸무게 이제 가벼워졌는데 또 한번, 자, 이건 이제 됐다. 이건 뭐 한밤중이 돼가지고 바람이, 아, 정말 인상 쓰게 만드네. 아, 사슴을 잡아야 되는데 나무 좀 갖고 나가야지. 됐어. 이십팔. 가자.
Never been so hungry in my life.
곰이든 사슴이든 늑대든 다 잡아버리겠습니다. 야, 이 자식들아! 곰소리 나는 것 같으냐, 왜? 십오 도. 곰도 없고 늑대도 없고. 아, 곰은 이쪽이었지? 이거 다 야생 짐승들이 어디 간 거야? 밀렵꾼이라도 떴냐?
I need to find food.
곰도 사라졌고 이제. 아이, 정말 뭐 좀 해볼랬는데 찾아도 안 보이는걸. 자, 요 너머에 음, 토끼라도 잡을까? 여기도 네 장 정도 말려놔야 되니까 뭐 할 것도 없는데 토끼라도. 저 너머에 사슴 있지 않을까? 저 너머가 제일 사슴이 잘 있는 곳이긴 한데 지금 별장 가기에는 좀 많이, 예, 늦은 것 같고 별장은 아닌 것 같고, 오늘 하룻밤 더 잔다고 뭐 밀실이 오진 않겠지. 설마 덥서 치사하고 비겁하고 쫀쫀하게 사슴을 사냥해야 돼. 지금 먹을 게 별로 없어서. 뭔 소리가 또 났는데? 자, 더롱다크 게임을 하면서 소리에 상당히 예민해졌습니다. 지금 이쪽에는 공격 성향을 가진 애들이 원래 안 나오는데, 아, 추운 게 문제가 아니야.
I need to find some place to escape this cold.
아이, 또 눈 좀 내리는걸? 캐캐. 아이고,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뭐 언덕배기 위쪽에 이제 사슴이 잘 나오는 곳인데, 뛰어봐, 뛰어봐. 얼마 안 되는 스태미나지만
Goddamn freezing.
goddamn freezing이 아니야. 지금 먹을 거 없어. 이제 아껴 먹어야지. 춥지만 사슴을 찾아. 잠깐, 잘못 봤다. 사슴인 줄. 자, 이쪽에 사슴이 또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정상을 등정하는 고봉수. 자, 멀리 타겟팅해서 사슴이다. 야야, 야야야. 지금 어우, 야, 어둠이 아리꾸리 해갖고 이거 이게 좀 거리 개념이 안 온다. 야, 이거 잡으면 대단한 거다 너. 아, 이 눈이 흩날려갖고 헷갈리는데. 자, 사슴이 쏘 멈추면 쏘겠습니다. 앉아. 스톱. 그만. 아, 이 저게 맞고 튀네 저게. 아이, 어두워서 이게 좀 찝찝했어. 자, 일단 저쪽 별장이 이쪽인데 따라갈 순 없고 철수. 내일 아침에 보자. 어디 자빠져. 아, 잠깐, 출혈은 터졌냐? 피 튀는 건 봤는데 출혈이 안 터졌나 봐. 핏자국이 안 보여. 그럼 화살 여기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추워서 일단 철수하겠어. 일단 추워서 내일 해, 날 뜨면, 해 뜨면 찾아보자. 뛰어라 봉수야, 뛰어가자. 춥다. 아유, 엄청 힘들어한다 진짜. 우리 봉수 인생이, 인생이 막 슬퍼지냐? 왜 이렇게 추워. 아직도 아랫도리가 지금 썰렁하게 파란색 내복. 크, 불쌍하지 않습니까? 이 추위에 영하 사십 도가 오십 도가 막 오르내리는데 얘는 옷이 찢어져서 지금 바지가 없어, 바지가. 여기서 사슴을 세 마리 정도 잡아가지고 바지를 만들어 입어도 나쁘진 않은데. 자, 사슴 시체만 찾으면 되지 지금. 저 오른쪽으로 가면 사슴 시체가 두 개 정도 나오고, 삼거리 주유소 방향.
So hungry.
삼거리 주유소가 아니지. 삼진아웃. 삼진아웃 삼거리 그쪽으로 가면 사슴 한 마리 시체가 있고, 그런 시체를 좀 찾아야 돼, 다녀야 될 것 같은데, 저쪽 왼쪽으로 가도 다리 건너서 오른쪽에 사람하고 사슴 시체가 이제 번갈아서 젠되는 데 있는데 그놈도 벗기고, 예, 필드에 내가 사슴을 못 잡더라도 죽어있는 사슴들의 가슴 가죽을 좀 벗겨야겠네요. 예, 최대한 빨리 말려야지. 그래서 그거 딱 만들면, 만들고 이제 신비한 호수 넘어가면 무스 가죽이 아마 딱 말라 있을 거야. 지금 내가 나가서 한 게 뭐가 있지? 화살 한 방 헛쏘고 그냥 들어온 건가? 그러네. 한 게 아무것도 없네. 잠이나 자라. 아직 잠잘라면 좀 이른데. 자, 또 칼 가라. 밤마다 칼을 가는 우리 고봉수. 세상이 참 싫은 것이지. 도끼다. 아, 시간이 다 됐구나. 열두 시가. 자, 추워서 기어 들어오긴 했는데 밥 좀 먹자. 자, 이거 하나 먹어. 이백오십, 오백. 계속 가시고요. <clears throat> 한밤중에 칼 가는 고봉수. 구십일 퍼센트, 이거 가면 구십육 퍼센트 되나? 사 퍼센트. 자, 대충 또 다 한 것 같은데 밤에 할 걸. 옷은 꼬맬 건 없고, 요거 하나 내일 아침에 꼬매면 되겠고, 시간 보내고 자자. 요게 지금 이틀째 실내인데 슬슬 조심해야지.
I'm gonna need to rest soon.
자, 이백오십 칼로리, 그 다음에 사백, 오백오십, 칠백, 팔백오십, 물 마시고 deep sleep.
열 시간. 화살 찾으러 가야죠. 사슴. 자, 이거는 지금 이제 열두 시가 됐으니까 오늘 방송을 일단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좀 무난했습니다. 뭐 별다른 게 없었어요. 그냥 별다른 게 아니지. 무스한테 참 나 갈비뼈 부러졌지. 아, 내가 아니고 우리 봉수가 이 감정이입이 너무 섬세하네.
All I can think about is food.
네, 우리 고봉수 선생께서 오늘 사슴 한 네다섯 마리를 잡고 활, 활도 다시 만들었고, 예, 사슴도 한 네다섯, 늑대 한 서너 마리, 그리고 무스 한 마리 잡고 갈비뼈 부러지시고 바지는 아직 못 구하시고, 자, 바지 두 벌, 내장 하나, 내복 하나.
I'm so thirsty I can't think straight.
요거 이제 오늘 하루, 내일 또 차분히 하나씩 구해 나가겠습니다. 자, 오늘 화요일 방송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밤 늦은 시간까지 제 방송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